한번 생각을 깊이 해보시라 이거죠. 아니에요? 아니면 어떤 거예요?
다 그 과정을 통해서
아, 과정을 통해서 옥토바이 된다. 이야, 정말 대단하시다. 어쩌면 이렇게 잘하실까? 네. 자, 맞아요. 그게 맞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딱 보면, 뭐예요? 처음에 길가죠. 길가. 길가밭에 떨어졌는데 새가 쪼아 먹었어요. 그 다음에 돌짝밭이죠. 바위에 떨어졌는데 기운이 막혀서 말라버렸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예요? 가시나무 떨어지니까 거기 기운이 막혀가지고 그것도 결실을 내지 못하고 마지막 좋은 땅 하나만 겨우 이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좋은 땅 하나만 하나님이 선택을 한 것이고 나머지 세 개는 다 버렸다, 이렇게 해석하기가 쉽다 이겁니다. 문맥을 보면 그렇게밖에 생각할 수가 없어요. 문맥을 보면, 표면으로 보면. 근데 말씀하셨듯이 과정이라는 거였어요. 과정. 근데 과정을 안 보면 문제점이 있습니다. 무슨 문제점이 있냐면 처음부터 나쁜 땅과 좋은 땅이 있을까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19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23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해요. 그러면 그 말씀에 비춰보면 모든 사람이 좋은 땅은 아니라는 거잖아요. 좋은 땅은 하나도 없었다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세 개의 땅은 나쁜 땅이고 좋은 땅은 하나 있다라고 말한다면 정말 앞뒤가 안 맞는다 이거예요. 이것만 봐서. 그 로마서를 한번 보시도록 하죠. 3장 19절. 로마서 3장 19절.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자, 여기서 율법이 말하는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하나님은 누구를 상대로 말씀을 하고 계시냐를 여기서 먼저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 모든 사람을 우리는 일단 생각하게 되는데 세상 모든 사람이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상대하는 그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그런 구절도 있잖아요. 그 모든 사람이 뭐냐면 바로 율법 아래에 들어온 모든 자들을 말하고 있거든요. 성경에서는. 그러니까 성경을 알지 못하는 자는 그냥 그 구원에서 일단 제외된 거예요. 그건 생각도 안 하는 겁니다. 일단. 그러니까 성경이 항상 말하는 말씀은 누구에게 대상자가 어떤 대상자에게 말하냐면 말씀 안에 들어온 자들이에요. 들어온 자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도 길가에 떨어졌다고 할 때도 그 말씀이 떨어졌다고 했잖아요. 말씀이 분명히. 근데 말씀이 한번 떨어지면 그것이 변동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그렇게 약하신 분일까요? 그렇게 생각을 안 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힘이 약한 말씀이 아니라고 봐요. 그렇잖아요. 사람도 뭔가를 만들면 끝까지 완성을 하는 사람의 능력이 있는데 하물며 하나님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그래서 로마 3장 19절을 보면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온 세상도 뭐냐면 율법 아래 들어온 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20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그러니까 율법 아래에 일단 갇힌 자들은 목표가 뭐냐면 죄를 깨닫게 하는 데에 목표를 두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누군가는 이 세상 사람들 중에서 율법 아래에 들어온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죄를 깨닫게 돼요. 결국은. 깨닫게 돼서 구원을 시켜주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이거든요. 그런데 그 말씀 안에 안 들어온 자는 제외되는 거죠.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자, 그 다음에 21절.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자, 율법 외에 한 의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뭔가 하면 22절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율법과 예수 그리스도가 대조적으로 말하고 하고 있는데 율법 외에 한 의가 나타났다는 건 뭐냐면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 아래에 일단 들어온 자는 결국은 어디로 가게 되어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가게 되어 있다 이거죠. 죄를 깨닫게 됨으로 인해서 이것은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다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도 하나님은 그 말씀의 씨를 흘리지 않으신다는 거죠. 일단 들어온 자에게 있어서는. 결국 무슨 말씀이냐? 율법 아래에서 죄를 깨달은 자는 율법 행위로는 갈 수 없다라는 걸 알게 된 자요. 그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자죠. 그러니까 결국은 율법 아래에 들어왔고 죄를 깨닫게 됐다라는 것은 구원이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자예요. 100%예요. 100%. 문제는 뭐냐면 그 율법 아래에 들어오지도 않은 자가 문제예요. 율법 아래에 들어오지도 않은 자. 그러니까 세상 모든 사람은 아니죠. 분명히. 성경에서 대상자는 율법 아래에 들어온 자를 말하는 것이다. 그걸 항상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모든 사람을 왜 하나님이 구원을 안 해주시는 편파적인 하나님이시냐? 이것은 잘못 이해를 하기 때문에 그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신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도 않았는데 신이라고 할 수 없죠. 그러면 하나님은 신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신에게. 신이 신에게 말하지 신이 어떻게 짐승에게 말할 수 있어요. 말씀을 받은 자는 신이라 하였거늘 이건 하나님의 말씀에 변경할 수도 없다. 그 못을 박아놨거든요. 그러니까 율법 아래에 들어왔다는 건 뭐냐면 신이 됐다라는 거예요. 신이. 신적인 존재가 되었다. 이런 뜻이에요. 그 신적인 존재가 되온 그들을 이제 정말 아들이라고 하는 그 신적인 의로움까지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있는 말씀이 이 성경 말씀이에요. 그렇게 해서 장성한 자까지 이끌어가겠다라고 하는 의지의 말씀이죠. 그래서 23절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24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모든 사람, 율법 아래에 들어온 모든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은 결국은 어떻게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이걸 믿는 거죠, 우리는.
자, 일단 여기서 이 말씀을 보게 되면은 오늘 이제 누가복음의 말씀도 어떤 사람은 탈락이고 어떤 사람은 그 골인 지점에 들어가고 이런 말씀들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다 과정을 설명했다는 거예요. 과정. 그런 맥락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누가복음 8장 1절부터 가겠는데요. 자, 성경 말씀을 좀 폭넓게 한번 좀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8장 1절부터 3절까지는 이제 일곱째 날에 속했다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4절부터는 이제 새로운 첫째 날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잘 보시면 4절이 첫째 날이에요. 4절. 4절은 뭐냐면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자, 큰 무리가 왔죠? 이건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도 같은 거예요. 애굽 땅에 섞여 있는 자들. 거기에 말씀을 뿌린 겁니다. 큰 무리에게. 이게 첫째 날이에요. 큰 무리에게 말씀을 뿌렸다는 것은 언약을 주신 거예요. 언약을, 약속을 주신 겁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너희들을 구원할 것이다 라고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첫째 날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둘째 날은 5절이에요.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밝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이게 둘째 날이에요. 둘째 날은 홍해를 건너는 날이라고 그랬죠. 죽음을 의미합니다. 죽음. 죽음이에요. 항상 둘째 날은. 마치 뭐와 같으냐면 아랫물과 위에 물이 나누어진 것이 뭐냐면 둘째 날이에요. 궁창에 아랫물과 위에 물이 나누어졌다고 그랬죠. 비진리와 진리가 나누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죽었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아, 내가 어둠이구나, 내가 비진리구나, 내가 밤이구나, 이것을 안 거예요. 깨닫게 된 거예요. 이것이 물세례라는 거예요. 물세례. 그러면 내 안에 말씀이 있다라는 것으로 인식을 해요? 없다라는 것으로 인식을 해요? 없죠. 그걸 하기 위해서는 새가 쪼아 먹어야 돼요? 안 먹어야 돼요? 먹어야죠. 빼앗겨야 되잖아요. 그 말씀이라고요. 그 다음에 3절은, 6절은 셋째 날이에요. 6절. 셋째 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다. 이렇게 돼 있죠. 이 셋째 날은 뭐냐면 살아나는 겁니다. 살아나는 거예요. 바위 위에 떨어졌다는 건 예수 그리스도예요. 반석이잖아요. 반석. 반석 위에 뭘 져요? 집을 짓잖아요. 그래서 반석 위에 집을 졌는데 처음에는 어떤 집을 짓느냐? 모래 위에 짓는 집과 같이 떠내려가야 할 집으로 지어요. 누구나 율법으로. 그렇게 된다고요. 그렇게 해서 3절엔 살아나기는 하지만 시들시들한 거예요. 습기가 없다는 것은 진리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진리가 부족해요. 그래서 살아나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시들시들해지죠. 그래서 이제 넷째 날이 뭐냐면 7절부터예요. 7절부터 어디까지 지속이 되냐면 17절까지입니다. 17절까지. 넷째 날은 광야의 삶이잖아요. 여기서 배우는 거니까. 그러니까 넷째 날에 가서 7절 보세요. 7절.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여기서 가시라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율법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가시관으로 뭘 어디다 썼어요? 머리다 썼죠. 그래서 자신이 율법의 왕으로 되어서 죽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시떨기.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잘 알듯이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자란다고 그랬죠. 그죠? 가시가 함께 자라는 거예요. 함께. 이게 광야의 삶이다 이거죠. 이게 이제 광야의 삶이 계속 가는 거예요. 8절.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러니까 광야의 끝에 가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좋은 땅이 되는 거예요. 그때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땅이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100배의 결실을 맺었다는 것은 땅의 완성이거든요. 땅의 완성. 광야에서 완성. 그러니까 1000배라고 할 때는 이제 일곱째 날까지 가면 1000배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100배는 광야에서의 완성이에요. 땅의 완성. 다 그 진리를 깨닫고 그 그리스도의 열매가 내 안에서 나오기 시작할 때, 준비가 완전히 된 때, 그때가 넷째 날이에요. 그래서 이 넷째 날까지 쭉 가다가 18절을 보세요. 18절이 다섯째 날이에요. 왜 그러냐면 여기 잘 보세요. 다섯째 날은 뭐냐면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순간을 말하는 거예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때. 그때는 결판이죠. 모세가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가나안에. 못 들어가죠. 그러니까 못 들어가는 자와 들어가는 자가 여기서 갈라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못 들어가는 자와 갈라지는 자가 이 사람은 가고 저 사람은 들어가고 이런 말이 아니고 내 안에 두 존재 중에서 한 존재만 들어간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18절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있는 자는 받겠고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리스도가 계신 자, 아들이 있는 자, 생명이 있는 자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겉사람 말고 또 어떤 사람이 있어요? 속사람이 있죠. 그 속사람 말하는 거예요. 속사람. 속사람이 들어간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그 있는 걸로 아는 것이 뭐예요? 그게 율법이에요. 광야의 삶이 뭡니까? 그 율법. 너희들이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였다. 하나님을 오해하였도다 그랬잖아요. 그 하나님을 오해한 말씀들 있죠. 그것이 다 빼앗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오해했던 말씀들이 빼앗기는 거라고요. 그리고 내 의로 살았던 내 의가 다 빼앗기는 거예요. 그렇게 빼앗기면 다섯째 날이다 이거죠. 그게 그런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19절부터는 갑자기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이렇게 나오죠. 예수님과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나와요. 이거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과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 이게 사람이 된 겁니다. 그래서 여섯째 날이다 이거죠. 20절까지. 어떤 이가 말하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밤에 밖에 서 있나이다. 자, 여섯째 날은 뭐냐면 사람이 된 거예요. 진짜 사람이 됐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와 온전한 연합이 어디서 되냐면 일곱째 날 되는 거예요. 일곱째 날. 그러니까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는데 밖에 서 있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그리스도와 지금 아직 온전한 연합이 안 됐다라는 거잖아요. 안 돼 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21절이 일곱째 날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자, 밖에 있는 서 있는 그 육체가 아니라 영적인 형제와 어머니가 진짜 형제 어머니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리스도 하나가 되어야. 여기서 일곱째 날까지 딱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22절부터는 이제 첫째 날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하루는 그러죠. 22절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배 타고 어디를 건너가요? 또 홍해를 건너가는 모습이죠. 그래서 첫째 날부터 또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무지개 언약 측면으로 말씀을 보는 유익이 뭐냐면 말씀을 잘못 해석을 하는데 방지를 해줘요. 방지. 가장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셔요. 이 무지개 언약으로 갈 때마다. 그래서 오역을 좀 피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측면으로 볼 때 눈이 자꾸 열려서 아버지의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큰 이제 눈으로 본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본문으로.